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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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리 아재들 등산 다니는 마니아들이 어째 중앙산도 안 와봤어.
주왕산. 하나, 이건 교통이 불편해가 안 온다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
옛날에 진짜 오지여서 한번 올라오면 여기 아주 큰마음 아무도 못 온다.
근데 거기나.
우리 모자 쓰고 이거 완전 우리 제주도 가서도 이래가 있는데.
자, 하나, 둘, 웃으시고, 웃으시고, 동네 이리 봐라. 앞에. 하나, 둘.
무엇이 둘이서 찍어서 이리도 봐야 되고 저리도 봐야 되고.
그런데 우리가 놀러 올 때마다 비가 오노. 그런 거 보니까.
그래서
좋네.
우리 제주도 가서도 이랬잖아.
그땐 태풍이지, 태풍.
성수가 안 내렸네.
어제는 저 날씨 기가 막히게 좋았다.
안옥길에 같으면 올라가서 반에서 내려다는 가네.
영실아, 여기 한 개 찍어봐라. 저 바위를 보게.
저 바위 저 쪼개지는 모양이다, 지진에.
어? 그래.
반동간이 났네, 저기. 서라, 서라.